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곽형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위치, 인프라 모두 갖춘 곳인데 무려 삼억대로 내 집 마련한 곳입니다. 주변에 김포공항역 바로 전역인 서해선 원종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에 있고, 그리고 주변에 은대미공원, 대형마트인 홈플러스까지 십 분 내로 이용 가능한 곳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키 큰 수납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네요. 네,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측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어, 여기 메인 욕실 공간 보시면 어, 이렇게 여유로운 메인 욕실 있는 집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샤워 파티션까지 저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맞은편에 있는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킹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까지 두셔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환기창까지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간단하게 씻으시거나 볼일 보실 수 있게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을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바로 펼쳐지는데 이게 일체형 구조라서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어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여기 지금 영상으로 담길진 모르겠는데 한 폭은 사 미터 정도 돼 보이고 이쪽에 소파 두시고 저쪽에 대형 티비 두시면 충분한 시청각거리가 나오니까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과 그레이톤의 조합으로 좀 더 모던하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거실 천장 보시면 오므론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높은 층고감을 느끼실 수 있겠고, 그리고 은은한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환기창도 이렇게 보시면 널찍하게 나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네요. 그럼 거실에 이어서 바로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 전면에 보시면 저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가족분들과 여유롭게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주방의 구조는 디귿자입니다. 디귿자는 이제 주부님들이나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조죠. 그리고 위아래 수납장 넉넉히 마련되어 있고 삼구 가스 쿡탑, 사각 싱크볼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로 주방 베란다까지 이렇게 있어서 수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뭐 주방 식품이나 용품들 같은 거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렇게 환기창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의 사이즈는 작은 방 정도 되는 사이즈고, 그래도 침대 하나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뭐 서재나 아니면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중간방 정도 되는 사이즈고, 저는 이곳을 개인적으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은 이렇게 베란다가 나 있어서 이곳을 세탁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역세권의 공원, 대형 마트까지 좋은 인프라를 갖춘 곳인데 서울과의 접근성도 너무 좋은 오늘의 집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나 직접 구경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